네, 여러분 아, 반갑습니다. 신금과 해수의 관계에 대해서 한번 어, 좋은 사주가 있길래 최근에 상담한 사주인데요. 한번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금과 해수, 어떻게 보면 이제 금과 수의 관계입니다. 근데 이제 월이 해월이죠. 해월이면 첫 번째 반드시 금이 있는지를 봐야 되는데, 에, 보통은 음간인 신금이 더, 이게 정석입니다. 정석이란 얘기는 해월에는 씨종자를 풀어야 되죠. 씨종자를 풀어야 해 중에 갑이 나옵니다. 그래서 해월인데 신금이 있으니까 일단 조건을 또 갖추게 되는 거죠. 이런 속에서 신금이 원국 팔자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좀 살펴봐야 됩니다. 계수, 계수로, 이 계수는 우리가 정자 뭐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데 고도로 압축된 엑기스 같은 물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쉽게 얘기하면 계수가 갑으로 가는데 갑은 생명체가 되는 거죠. 근데 이 생명체 갑을 탄생시키는 게 계수입니다. 근데 이 계수의 상태가 어떤지를 반드시 살펴야 되는데, 계수에는 반드시 금이, 금이 들어가줘야 영양소가 공급이 돼야 목이 나오는 이치하고 똑같은 거죠. 이 금은 원칙은 신금인데 에, 경우에 따라서 경금이 더 그릇이 큰 경우가 있습니다. 자, 어쨌거나 이 사주는 계해, 계미로 이렇게 물의 세가 강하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물이 수태과, 물이 태과하다. 오히려 이렇게 태과한 게 더 좋아요. 태과한 상태에서 한 점에, 한 점의 영양분 같은 거를 공급해 주기 때문에 이런 사주들은 나, 나보다는 어, 이제 공적, 나 이외에 월지니까요. 내 가정, 내 부모에게 전형적으로 헌신하는 구조입니다. 헌신한다, 나의 에너지인 신금을 쏟아 붓는다는 얘기죠. 계수에게. 그래서 이게 사주가 어, 뭐 종합격 그런 얘기도 하는데, 그런 거에서 보다는 이 상격으로 이제 들어가는 이유가 많은 물의 값어치를 저 신금 하나가, 신금 하나가 다 커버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사주가 아주 뭐라고 해야 될까요? 사주가 좀 맑죠? 맑습니다. 지지의 충이 하나도 없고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조금 우리가 왜 국민은행이라고 하는 것을 하냐면, 이 해묘미라고 하는 전체적인 목 삼합의 기세를 신금 자체가 컨트롤하는 거입니다. 컨트롤.
컨트롤한다는 얘기는 목기 조절이에요. 목기 조절. 목기를 조절한다, 목을 수확한다라고 생각해도 됩니다. 목을 수확을 해? 근데 목은 자꾸 자라나는 거잖아요. 자라난다라는 것은 이게 숫자입니다. 숫자. 숫자 통계. 이 변화되는 수치를 읽어드리는 거예요. 이러한 변화되는 수치를 데이터를 분석을 해서 신금이 갈무리하기 때문에 이게 은행 물상이 나옵니다. 은행 회계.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신금이 자수, 계수를 두 개를 얻었기 때문에 이 사람은 꼼꼼할 수밖에 없어요. 상당히 꼼꼼한 성격이죠. 그리고 지지로는 해묘비 삼합을 하기 때문에 또 끊임없이 발전하려는 성향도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끊임없이 이분이 독서를 또 합니다. 독서. 그런 게 다 팔자에서 나오는 것들입니다. 그리고 좋은 것은 식신이 이렇게 두 개가 있다라는 거. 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혜택을 보겠죠. 누가? 이제 부모, 부모 그 다음에 형제, 부모, 형제, 자기 가정에 헌신하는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될 것은 만약에 일간이 신유라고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는 얘기죠. 여기는 신묘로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신유다. 그래서 식신으로 내 일간의 힘이 빠지니까 일간이 강한 게 좋다. 신강이 좋다. 이제 이렇게 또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만약에 신유가 돼버리면 이 물이, 물이 다시 금으로 역류해버려요. 수가 금으로 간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해월에는 해중의 갑이라고 하는 목이 금에 의해서 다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만약에 어, 이렇게 신유가 쌍으로, 쌍으로 이렇게 있게 되면 이 목은 반드시 상처를 입습니다. 목이 상처를 입는다? 여기는 이제 모친궁이니까요. 그러면 가족이나 본인이 에, 뭔가 불의의 사고 같은 게 벌써 있다라는 암시가 있고, 거기에는 부부 생활도 불미하다라는 에, 그런 게 암시가 돼 있는 겁니다. 해중에는 갑을 항상 동태를 잘 살펴야 되는데 목이, 목이 금기에 의해서 잘리면, 목이 금기에 의해서 잘리면 문제가 되는데, 여기는 해중의 목이 다치지 않고 잘 투관이 돼 있죠. 그래서 상당히 값어치가 있는 사주가 됐습니다.